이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십이월에 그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왔는데요. 소개시켜드리면 그 계약갱신요구권, 주택 계약갱신요구권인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 없고 주인이 직접 살겠다고 내보낼 수 있죠. 근데 주인이 한 칠 개월 정도 돼서 팔았습니다. 계약기간 끝나기 칠 개월 전에. 그래서 매수인이 요 사이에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후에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지 여부, 갱신 거절할 수 있다. 주인이 바뀌면 바뀐 주인이 직접 살겠다고 세입자 내보낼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 십이월 일일 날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 이 교시 이백구십팔 페이지, 우리 기본서 이백구십팔 페이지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 등에 관한 특례입니다. 특례. 특례가 뭡니까? 특별한 예외죠. 예외. 특별한 예외라는 것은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규제하기 위해서 예외를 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보다 혜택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자, 이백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이 용어의 정의가 삼십삼 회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삼십삼 회에 두 문제나 출제됐네요. 이백구십팔 페이지 메뉴에 보니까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개인, 외국 법령에 따라 설립된 법인 또는 단체, 삼 번 단체, 어, 사원 또는 구성원의 이분의 일 이상이 외국인인 법인 또는 단체, 다 이분의 일 이상입니다. 자본금 이분의 일 이상, 의결권 이분의 일 이상, 외국 정부, 그 다음에 국제연합과 그 산하기구, 전문기구, 정, 정부간 기구, 준정부간 기구, 비정부간 국제기구, 이거 전부 외국인 등에 해당됩니다. 외국인 등에 해당되면 규제가 더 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자, 그러면 외국인 등의 특례인데요. 이백구십팔 페이지부터 이백구십구, 삼백까지 있는 내용인데요. 다 정리를 하면, 한마디로 정리하면 요 박스 안에 있는 겁니다. 매매계약은 X, 이 말은 매매계약은 삼십 일 이내 신고해야 됩니다. 매매계약은 외국인 특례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매매계약은 우리나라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모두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신고를 해야 되고요. 매매계약을 제외한 계약이 뭐 있습니까? 계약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하는 게 교환계약, 증여계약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요즘은 어, 부동산 거래가 안 되는데 증여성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더라고요. 이 증여하는 경우에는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싸게 증여하더라도, 어, 인정이 되거든요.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보다 더 낮게 하면은 세금을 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시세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증여하면서 오히려 더 낮은 가격으로 증여를 하면 세금을 더 적게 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은 증여계약은 신고하지 않습니다. 근데 외국인인 경우에는 증여계약, 교환계약도 신고해야 됩니다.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해야 되고 안 하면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물론 신고관청입니다. 신고관청은 부동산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계약 이외의 원인, 경매, 상속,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취득한 날로부터 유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계속 보유 신고, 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허가제가 있는데요. 허가는 미리 받아야 되고요. 허가 없이 취득하면 무효입니다. 십오 일 이내에 허가 여부를 통보해야 되고요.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허가 안 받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이 허가 받아야 되는 것은 군문자야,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구역, 문화재보호구역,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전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 군문자야, 군문자야 네 군데에서는 미리 허가받아야 되고 허가 안 받으면 무효라고 했죠. 그리고 이 네 개 군문자야에서 허가 안 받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습니다. 자, 삼백이 페이지, 삼백이 페이지 맨 밑에 보면 신고관청은 신고 허가 내용을 매 분기 종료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분기가 삼 개월이 일 분기죠. 특별자치시장은 직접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특별자치시장은 지금 세종특별자치시 하나밖에 없죠. 이 번 신고 허가 내용을 제출받은 시도지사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그 내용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우리 기본서 삼백이 페이지 맨 밑에 양가로 사 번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험에 두 문제 출제됐습니다. 삼십삼 회 시험에 두 문제 출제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사 페이지 토지거래 허가제입니다. 토지거래 허가제. 외국인 특례, 외국인의, 외국인 특례 허가는 군문자야인 경우 네 군데는 무조건 허가받아야 된다고 했죠. 군문자야.
근데 여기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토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 오 년 범위 내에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지정할 수 있다. 칠 년도 지정할 수 있다. X입니다. 오 년 초과해서 지정할 수 있다. X. 오 년 이내, 오 년 범위 내에서 지정할 수 있다. 칠 년 지정할 수도 있다. X로 출제를 했습니다. 오 년입니다. 오 년. 오 년 범위 내에서 지정할 수 있고요. 다만 국가 등이 시행하는 개발사업 지역 등은 동일한 시도 일부인 경우에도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허가구역이 둘 이상의 시도 관할구역에 걸쳐 있는 경우는 국토부 장관이, 동일 시도 일부인 경우는 시도지사가 지정을 하는데, 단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에는 충청남도 안에 들어있었지만 국토부 장관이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국토부 장관에게 물어보니까 허가구역은 세종특별자치시 하나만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했고요. 나머지는 전부 시도지사가 지정을 했답니다. 지금 우리나라 허가구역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전국토. 노무현 정부 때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됐습니다. 이게 집값이나 땅값이, 이거는 땅값이 되겠죠. 땅값이 올라가면 허가구역을 자꾸 지정하게 되고 그 범위가 넓어지게 될 것이고요. 만약에 거래가 위축되고 가격이 내려가면은 다 규제를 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연착륙을 하기 위해서 서서히 한 번에 규제를 다 풀지 않고 서서히 풀고 있습니다. 경착륙을 하면 안 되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허가구역 지정된 게 서울의 강남의 구룡마을, 그 다음에 뭐 압구정동, 목동, 그 일부 동별로 강남이 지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 예정지역, 그 다음에 용인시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부지, 뭐 세종특별자치시 이런 데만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는 경우 국토부 장관, 같은 시도면 시도지사인데 단 같은 시도라도 국가가 개발사업을 시행하여 투기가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은 국토부 장관이 직접 지정할 수도 있고, 따라서 세종특별자치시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했습니다. 자, 허가구역 지정 절차입니다. 허가구역 지정 절차 삼백오 페이지부터 있는데요. 허가구역 지정 절차인데요. 지정하기 전에 먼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지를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한 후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합니다.
심의만 거칩니다. 다만 오 년 동안 지정을 했다가 오 년 범위 내에서 지정을 했다가 재지정을 하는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재지정하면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의견을 청취해야 되고요. 만약 시도지사가 재지정하려면 시장군수구청장의 의견을 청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지정하는 절차가 까다롭습니까? 재지정 절차가 까다롭습니까? 예, 재지정이 더 까다롭죠. 왜? 그만큼 국민들이 사유재산권을 침해받잖아요. 오 년 지정했다 또 오 년 더 연장하면. 그래서 재지정할 때는 반드시 지자체장의 의견을 청취해야 되고, 그러면 지자체장들은 재지정하라고 할까요? 하지 말라고 할까요? 하지 말라고 할 가능성이 많죠. 왜? 지자체장들은 약간 투기가 조장되어야 당선될 확률이 높다는 게 정치공학자들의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재지정할 때만 의견 청취합니다. 처음 지정할 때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만 거치면 됩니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지정하고 공고를 합니다. 공고하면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오 일 후에 효력 발생합니다. 오 일 후. 오 일이라는 숫자 오직 여기 한 번 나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앞에 공인중개사법에 딱 한 번 더 있었죠. 자격 취득한, 자격 취소한 시도지사가 오 일 이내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되는 거 있습니다. 지정 공고는 누가 합니까? 국토부 장관이 지정했으면 국토부 장관이, 시도지사가 지정할 수도 있죠. 공고 내용에는 지정기간, 지정토지의 지정, 지형도, 기준 면적 이런 것들을 공고합니다. 공고하고 나서 통지를 합니다. 어디를 통지하냐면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지정을 하는데, 만약 국토부 장관이 지정을 했으면 시도지사를 거쳐서 시장군수구청장이 통지하고요. 시도지사가 지정했으면 바로 시장군수구청장이 통지하면 통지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은 지체 없이 관할 등기소장에게 통지를 해야 됩니다. 왜 등기소장에게 통지할까요? 등기소장이 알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에서 허가증 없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이 들어오면 등기소장은 등기 신청을 각하합니다. 각하. 기각하는 게 아니라 각하죠. 아예 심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 허가증 없으면. 자, 그리고 어, 공고 열람을 합니다. 통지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은 칠 일 이상 공고하고 십오 일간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공고를 두 번 하죠. 여기 지정 공고도 하고요. 여기 또 공고를 하죠. 그럼 효력 발생은 지정 공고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효력 발생합니다. 지정권자가 공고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효력 발생한다고요. 통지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이 공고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효력 발생하는 게 아니고 칠공주파 칠 일 이상 공고 십오 일간 열람, 칠 일 십오 일 순서 바꾸면 X죠.
이게 허가구역 지정 절차입니다. 해제, 축소, 재지정의 경우에는 즉시 효력이 발생됩니다. 지정 절차를 그대로 준용하고요. 단 재지정의 경우에는 의견 청취해야 된다. 재지정도 즉시 효력 발생합니다. 처음 지정했을 때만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됩니다. 삼백칠 페이지 허가 대상 계약입니다. 삼백칠 페이지 허가 대상 계약. 토지거래 허가잖아요. 토지. 그래서 건축물이 아니고 토지에 대한 소유권, 지상권에 대한 유상 계약이나 예약의 경우 허가받습니다. 무상계약 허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과거에 지상권 허가 대상이다 아니다 해가지고 모두 정답이었습니다. 즉 지상권은 유상인지 무상인지를 표시해야 됩니다. 지상권은 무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무상계약, 공짜로 지상권 설정해 줬다면 허가 안 받아도 됩니다. 소유권, 지상권에 관한 유상계약이나 예약의 경우 허가받습니다. 예약도 허가받기 때문에 가등기도 허가받아야 됩니다. 가등기도. 전세권이나 저당권은 허가 대상 아닙니다. 요 밑에 있는 거 요거는 일월 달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복잡하니까요. 건물에 대해서는 허가받지 않습니다. 토지에 대해서 허가받습니다. 자, 그러면 아파트 허가받을까요? 목동, 목동이 허가구역인데요. 그럼 목동에 있는 아파트는 허가받아요, 안 받아요? 토지에 대해서 허가인데, 토지거래 허가인데요. 토지죠, 토지. 예, 아파트는 허가받아야 됩니다. 토지라도. 왜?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아파트 토지 지분만 빼고 건물만 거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지 지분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허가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단독주택 건물만 거래한다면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토지 취득 허가입니다. 자, 허가 기준 면적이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허가받습니다. 주거 육십, 상업, 공업 백오십 제곱미터, 녹지 이백 제곱미터, 미지정 육십 제곱미터 초과하는 경우만 허가받습니다. 이게 삼십삼 회 시험에 이게 출제됐습니다. 올해 개정됐죠. 이 부분이. 옛날에 주거 백팔십이었는데 옛날 거 알 필요 없고요. 지금 바뀐 내용만 알면 되겠죠. 옛날 주거 백팔십, 상업 이백, 공업 육백육십, 녹지 백이었는데요. 미지정도 백팔십이었는데 지금은 주거 미지정은 육십, 상업 공업은 백오십, 녹지 이백 초과하는 경우만 허가받습니다. 이하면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비도시 지역은 귀농한, 귀농한, 임백천, 임야천, 농지 오백, 기타 이백오십 초과하는 경우만 허가받습니다. 귀농한, 임백천 이렇게 요 숫자는 사실 암기해야 되죠. 비도시 지역은 개정된 게 없고요. 도시 지역만 개정됐습니다. 이 기준 면적을 초과하는 경우 허가받아야 되는데 국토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즉 허가구역 지정권자가 이 기준 면적의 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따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지역인 경우에는 육 제곱미터만 초과해도 허가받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재건축 이런 거 하면 투기가 좀 성행할 경우가 있죠. 그러면 육 제곱미터 초과하면 허가받도록 이렇게 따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요 기준 면적 시험에 삼십삼 회 때 출제됐습니다. 우리 기본서에도 보면 기출문제에 표시를 해놓은 이유는 기출문제는 계속 반복해서 출제됩니다. 물론 똑같이 작년에 나왔던 게 그대로 똑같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 내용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도록 출제됩니다. 공인중개사법 삼십삼 회 때 팔십오 퍼센트가 기출문제 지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과목 기출문제만 정확하게 분석하면 최소한 칠십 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허가 절차입니다. 허가 절차. 허가구역 지정 절차가 있고요. 허가 절차가 있습니다. 허가구역 지정권자는 누구였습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였죠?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으면 국토부 장관, 같은 시도 안에 있는 경우 시도지사가 지정하고요. 물론 같은 시도 아니라 하더라도 국가가 개발사업을 시행해서 투기가 성행할 우려가 있으면 국토부 장관이 직접 지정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허가권자는 시장 군수구청장입니다. 그래서 허가 신청은 거래 당사자가 공동으로 허가 신청을 합니다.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해야 되고요. 토지이용계획서도 제출해야 됩니다. 자금조달 돈 어디서 나는지, 그래서 미성년자가 부모한테 받아가지고 투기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허가 신청을 어디다가 합니까? 시장 군수구청장한테 허가 신청을 하면 시장 군수구청장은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의한 처리기간, 그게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동안 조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투기 목적이면 허가 안 내주고요. 실수요성이 있는 경우, 계획의 적합성, 면적의 적합성이 있는 경우에 허가를 내줍니다. 만약에 십오 일 안에 허가, 불허가, 선매협의 통지 이런 아무런 조치를 안 하면 십육 일 되면 허가 받은 것으로 봅니다.
허가 안 받으면 그 계약은 무효고요. 외국인 특례에서는 앞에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외국인 특례가 아니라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모두 해당되는 겁니다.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지정한 허가구역 안에서는 허가를 안 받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당해 토지 취득가격의 백분의 삼십, 개별 공시지가 백분의 삼십에 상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자, 그러면 십오 일 이내 허가처분, 불허가처분, 선매 협의통지 셋 중에 하나는 해야 되는데요. 허가받으면 농지법 제팔 조 규정에 의한 농지취득자격증명 받은 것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제삼 조에 의해서 계약서 검인 받은 것으로 봅니다. 허가하는 경우가 있고요. 불허가 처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불허가 처분하면 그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되고요. 허가, 불허가에 대해서 일 개월 이내에 이의신청할 수 있습니다. 허가에 대한 이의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불허가에 대한 이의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일 개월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고요. 이의신청을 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은 시군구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그 처리 결과를 민원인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며칠 이내에 통보하라는 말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불허가 처분을 받으면 일 개월 이내에 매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시장군수구청장이 허가를 안 내줘서 내가 못 팔았다. 그러면 시장군수구청장한테 사달라고 청구를 할 수 있다고요? 청구받은 시장군수구청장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로 하여금, 하여금 매수할 자를 정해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허가를 받았으면, 허가 받았으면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된다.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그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의무기간이 농업, 임업, 축산업, 대체토지 취득, 복리시설, 편익시설은 이 년이고요. 사업용 토지 사 년, 현상보존 오 년 동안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만약 사용 안 하면 이행명령을 합니다. 이행명령, 사용하라고 삼 개월 이내에 기간을 정해서 삼 개월 이내에 기간을 정해서 서면으로 이행명령을 해야 되고요. 이 이행명령을 했는데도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이행강제금은 토지 취득가격의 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입니다. 방치하면 십 퍼센트, 임대하면 칠 퍼센트, 이용 목적을 변경하면 오 퍼센트, 기타 칠 퍼센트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이행강제금은 일 년에 한 번씩 부과하고요. 이행을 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는 즉시 중지를 하되 이미 부과된 것은 징수하여야 합니다. 이행강제금 부과에 대한 이 신청은 삼십 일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자, 허가받은 경우를 받고요. 불허가 처분 받은 경우에는 매수 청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매수 청구권은 청구권이지 형성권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매수를 해 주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선매 협의 통지인데 선매라는 게 뭡니까? 선매. 선매라는 것은 먼저 선자입니다. 매수할 매자입니다. 먼저 매수한다. 누가? 국가, 공공기관, 공공단체, 엘에이치가 먼저 우선 협상권을 갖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협상권을 갖는 거지 선매 협의가 불성립되면 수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뒤에 나옵니다만은 미리 한번 보면 선매는, 선매는 허가 신청이 있은 날로부터, 허가 신청이 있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십오 일 이내에 선매 협의 사실을 통지해야 됩니다. 이건 선매 대상 토지이므로 십오 일 안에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해줄 수 없고 선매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정해서 통보해 줄 테니 잠시만 좀 기다려 보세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허가 신청이 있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일 개월 이내에 선매자를 지정해서, 선매자 지정해서 통지를 해 주어야 합니다. 일 개월 이내에. <clears throat> 일 개월 이내고요. 그럼 선매자 지정 통지를 받고 나면 십오 일 이내에 선매 협의를 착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매자 지정 통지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선매 협의를 완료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완료 조서 제출도 일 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일 개월 이내에. 자, 그래서 일 개월이라는 말이 다섯 번 나옵니다. 여기에 두 번 나와 있죠. 이 신청 일 개월 이내에, 매수 청구 일 개월 이내에, 그 다음에 선매자 지정 통지 일 개월 이내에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매 협의 완료 일 개월 이내에, 선매 협의 완료 조서 제출도 일 개월 이내입니다. 일 개월이 세 번, 아니, 다섯 번 나옵니다. 다섯 번.
오, 이걸 벌칙 이야기했죠. 외국인 특례에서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지정한 허가구역에서 허가받지 아니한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당해 토지 취득가격, 즉 개별공시지가 백분의 삼십에 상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겠습니다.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의무기간입니다. 의무기간. 농업, 축산업, 임업, 어업, 대체토지 취득, 그 다음에 주택용지, 복리시설, 편익시설 이 년입니다. 이 년. 사업용, 사업용이죠. 사자가 들어가 있죠. 사업용이니까 사 년입니다. 사업용은 사 년이고, 그 다음에 민간임대주택특별법에 의한 임대사업을 위해 건축물과 그에 딸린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 현상보존, 기타의 경우에는 오 년입니다. 오 년 동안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 사용을 안 하면 이행강제금 부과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이행강제금 부과대상. 이행강제금이라는 것은 여기 이행강제금 부과대상이라고 했죠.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 안 하면 이행명령을 삼 개월 이내 기간을 정해서 서면으로 이행명령을 하고, 그래도 이행을 하려면 이행강제금을 토지취득가격의 백분의 십, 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방치하면 십 퍼센트, 임대하면 칠 퍼센트, 이용 목적을 변경하면 오 퍼센트, 기타 칠 퍼센트를 부과합니다. 자, 삼백십삼 페이지에 있죠. 우리 기본서 삼백십삼 페이지에 맨 밑에 보면은 어, 의무기간이 있습니다. 의무기간. 이 신청부터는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